오늘의 행운톡톡. 항상 돈이 따르게 하려면 어떻게 하면 좋을까요? 돈은 생물이다 라고 생각해야 하는데요. 돈과의 관계에서도 사람처럼 밀당을 하듯 긍정적 상호작용을 해야 돈이 내게 끌려옵니다. 상호작용이 중요한 것처럼 돈이 살아있음을 이해하는 것 또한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한번 쓰고 없어지는 단순한 가치 저장 수단이냐 아니면 평생 먹고 살게 해주는 가치 창출 수단이 되느냐는 전적으로 자신에게 달려 있습니다. 액체는 큰 것이 작은 것을 끌어당겨 작은 것이 큰 것 속으로 흡수됩니다. 이는 돈의 속성과도 비슷하다고 할 수 있는데요. 돈은 모여 있는 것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부자는 더 부자가 되고 가난한 사람은 더 가난해지는 것입니다. 돈이 자신을 통해 흐르도록 해야 합니다. 부자가 되려면 저축한 다음에는 투자해야 합니다. 현재의 욕망을 채우기 위해 돈을 다 써버릴 것인지 아니면 투자를 위해 저축해서 종잣돈을 모을 것인지 선택해야 합니다. 종잣돈이란 일종의 자본금으로 자본을 투하했을 때에만 수익을 얻을 수 있습니다. 물론 돈이라는 자본 없이 몸을 써서 수익을 얻는 경우도 있지만 인적 자본도 자본에 속하기 때문에 투자 없이는 수익도 없다고 봐야 합니다. 수입이 생겼으면 더 큰 수익을 얻기 위해 저축을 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돈으로 투자를 하든 아니면 자기 개발을 통해 인적 자본을 키우든 다음 수익을 창출하기 위한 길을 미리 닦아 놓아야 합니다. 시간, 돈, 기회를 꽉 움켜쥐면 자신이 가진 자원을 아껴서 한 곳에 집중할 수 있기 때문에 낭비되어 흩어질 때보다 훨씬 쉽게 번창하고 발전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저축 그 자체는 기회를 잡기 위한 준비 행위입니다. 그리고 현재 200만 원을 벌어도 2억 버는 법을 고민해야 합니다. 아주 평범하게 보일 때라도 자신이 간절히 원하는 모습만 상상해야 합니다. 그러면 그런 모습이 되기 위해 무엇을 해야 하는지가 보일 것입니다. 부족한 게 있다면 성공한 사람들처럼 묻고 배우고 익히면 되는 것입니다. 성공자의 마인드, 태도, 방법, 기술 모두를 배워서 내 것으로 만들면 됩니다.
사람은 자신이 평소 생각하는 그대로의 사람이 됩니다. 고민에 고민을 거듭할수록 우리는 바라는 사람이 되어갑니다. 성공한 부자들이 어떤 태도로 세상을 바라보고 어떤 방식으로 돈을 버는지 유심히 관찰하면서 그들을 따라해야 합니다. 그러면 머지않아 자신도 그런 성공자로 변모하게 된다는 것을 느끼게 됩니다. 돈도 자기를 알아주는 사람을 좋아합니다. 돈을 이해하면 결국 좋아하게 되는데요. 좋아하면 더 많이 모으기 위해 노력하게 되고 그 과정에서 경제 활성화에 도움이 됩니다. 왜냐하면 경제의 순환, 부의 흐름은 돈이 혈액처럼 잘 흐를 때에야 원활하게 진행되기 때문에요. 돈을 이해하고 좋아하는 이유는 원하는 만큼 모아서 경제적으로 여유롭게 살기 위함입니다. 이때 가장 중요한 것은 마음의 시선으로 내 마음이 가난을 향하고 있는지 풍요와 부유함을 향하고 있는지 살펴봐야 합니다. 사람은 마음의 시선이 머무는 곳에 신경을 쓰게 되고 시선이 머무는 그곳에서 보이는 것을 얻고 이루기 위해 행동하게 됩니다. 좋은 것이든 나쁜 것이든 자주 보고 생각하며 느끼는 것을 삶으로 끌어들이게 되어 있습니다. 기분이 좋으면 어떤 일이든 잘 될 것 같고 반대로 기분이 나쁘면 무엇 하나 제대로 되는 것 같지 않아서 가슴이 답답합니다. 부유함을 바란다면 기분이 좋아야 합니다. 느낌은 영혼이 보내는 신호로 자신의 길을 가고 있는지, 즉 소명에 따라 살고 있는지 알려주는 느낌에 주의를 기울여야 합니다. 그리고 기분을 나쁘게 하는 것에서 마음의 시선을 모두 걷어야 합니다. 가난이나 결핍이 조금이라도 존재했던 과거와 영영 결별해야 합니다. 그렇지 않으면 좋은 느낌을 가지는 것이 불가능하고 도리어 불쾌한 느낌을 갖게 되며 원하지 않던 일이 발생하게 됩니다. 자신의 마음을 따르고 의지를 온전히 통제할 수 있을 때에야 비로소 원하는 것을 삶으로 끌어들일 수 있습니다. 돈도 자기를 알아주는 사람을 따릅니다. 그래서 돈은 아는 만큼 모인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돈을 끌어당기는 마음의 법칙이 있습니다. 마음 그릇엔 늘 무언가 가득 차 있습니다. 긍정이 들어차면 부정을 밀어내게 됩니다. 반대로 부정이 들어오면 긍정은 밀려납니다. 우리가 늘 긍정적인 것만 생각하고 말해야 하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마음속에 원하는 것을 채워놓지 않으면 원하지 않는 것이 들어차게 되어 있습니다. 부가 채워지지 않으면 어김없이 가난이 내 마음을 차지합니다. 이를 명심해야 합니다. 그래서 부유해지고 싶다면 늘 부에 관해서만 관심을 가지고 가난에서 시선을 떼야 합니다. 원하는 것이 있다면 그것만 생각하고 그것이 이루어진 미래를 상상해야 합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상상을 실현시키는 주체가 자기 자신이라는 것입니다. 누구도 나를 대신해서 꿈을 이뤄줄 수는 없습니다. 내가 먼저 꿈을 이룬 것처럼 상상하고 생각을 해야 그에 걸맞은 행동을 할 수 있습니다. 나 스스로가 부자가 됐다고 여겼을 때에야 비로소 부를 끌어당길 수 있습니다. 자기 스스로가 부를 끌어당기는 강력한 자석이 되어야 합니다. 오늘의 행운 톡톡은 김진호의 돈이 따르게 하는 습관에서 소개해드렸는데요. 잘 사는 사람들의 비밀과 돈이 따라오는 사람들의 남다른 습관을 알려주는 이 책을 꼭 한번 읽어보시고 모든 분들이 부자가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책데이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